안녕하십니까. 안산 시민과 함께하는 국민의힘 김유숙 의원입니다. 먼저 본의원에게 발언의 기회를 주신 송바우나 의장님과 이진분 부의장님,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일찍 찾아온 무더위로 어려운 중에도 시정을 살피시느라 늘 노고가 많으시는 이민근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및 언론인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오늘 본의원은 이민근 시장님께 안산시 재난 취약계층 안전교육 의무화 및 현장 안전점검 서비스 지원, 매월 일 회 안전점검의 날을 지정하여 재난대처 훈련 진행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서울시가 경계경보 발령 이유와 대피 방법 등을 주요 내용이 포함되지 않은 위급 재난문자를 잘못 발송하여 혼란을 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우리 안산시도 시민의 안전사고 및 재해 예방 대책이 잘 수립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시장님, 한 해 동안 안산시에 몇 건의 화재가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국가화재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안산시는 이천이십이 년 사백삼십일 건의 사-, 화재가 발생하였고 사망자 여덟 명, 부상자 스물네 명으로 총 서른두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특히 올해 다세대 주택 화재로 나이지리아 사남매가 숨진 사건이 화두에 올랐었습니다. 안산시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 지원 조례에 따르면 다문화 가족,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등 재난 취약계층의 소화기 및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를 지원할 수 있게 되어 있으나 이들 가족은 제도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참변을 당하였습니다. 물론 본의원이 제공받은 자료에 따르면 안산시에서는 시민의 생명보호를 위해 집중안전점검, 자율안전점검, 홍보 리플릿을 다국적 언어로 제작 배포하고 있고 원곡 순차, 원곡 특별순찰대 운영 및 다문화 특구 내 소방안전관리 간담회를 진행하는 등 안전 관련 다수의 시책을 추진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안산시가 삼 년 연속 행정안전부 재난관리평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어 인센티브를 받았다는 기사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다세대 주택 화재 사건으로 사망한 외국인 자녀와 호수공원 내 수영장 건립공사 건설 현장에서 사망한 작업자는 안전관리 사각지대에 있었던 분들입니다. 물론 시에서 모든 시민들의 안전을 챙기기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만 시민의 생명보호는 가장 중요한 사항으로 다른 정책들보다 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안전점검 및 관리를 위해 세 가지 제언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안전의 사각지대에 있는 재난 취약계층에게 재난 관련 안전교육을 의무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히 다문화 가정에 재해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신고할 수 있도록 재난 관련 용어를 알려주는, 알려주는 등 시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정책을 추진해 주시길 바랍니다.
둘째, 재난 취약가구 또는 노후주택 거주자의 가정을 방문하여 전기, 가스 등 시설을 점검하는 현장 안전점검 서비스를 지원해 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우리 시와 인접한 화성시는 재난 취약가구 백 가구를 대상으로 예기치 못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가가호호 안전점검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안산시에서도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을 펼쳐주시길 바랍니다. 셋째, 매월 일 회 안전점검의 날을 지정하여 재해 대처 훈련을 진행해 주시길 제안합니다. 재해에 대처하는 행동 강령 매뉴얼을 갖추고 재해 시 담당 공무원들의 정확한 업무 분장 내에서 훈련을 진행하여야 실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훈련만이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지름길, 지름길일 것입니다. 만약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할 수, 하는 훈련이 어렵다면 재난 취약 계층이라도 우선 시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장마철 대비를 위해 침수 우려 지역은 미리미리 점검하는 등 사전 예방에 온 힘을 다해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안산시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집행부에서 적극 행정을 펼쳐주시길 촉구하며 이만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